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새로운 콘텐츠를 해볼 겁니다. 이번 콘텐츠는 근접덱. 여기 있는 애들은 다 근접, 다 근접, 다 근접. 얘 하나는 마법. 이렇게 하나 마법해서 이렇게 갈 겁니다. 이거를 그리고 시작하죠. 근데 원거리도 좋긴 좋아요. 오케이, 광독. 광독 나왔죠? 어, 기모지. 야메떼. 광고 들어가고, 독 들어가고. 이건 타워 천 피까지니까. 어. 상상도 못했다. 엘바, 일단 엘바. 엘바 일단 막죠, 엘바로. 엘바 막기가 가능할까? 미니페카! 오케이! 이제 처리됐죠? 마녀도 쉽, 쉽게 처리됐고, 얘는? 한, 한 대? 이렇게 한 대. 하, 그러고 보니 위에 막을 게 없네. 방어를 할 수가 없네, 또. 아, 해골 군대가. 나 호그라이더 들어가죠. 그리고 또 뿌려주고. 하, 와, 막을 수가 없어. 다크프린스, 다크프린스를 일단 어그로를 좀 끌었고. 광고 짠! 와, 이게 마법을 잘 들고 와야 되겠네. 아, 위에 막을 게 없네. 그리고 이렇게 해골비행선으로 어그로 싸다고 짠! 호그라이더 넣고 독당 넣어주면 막을 거 없죠? 오케이, 막을 거 없죠? 어, 들어가나요? 아, 엘바. 남은 시간 삼십 초. 광부. 광부. 오케이, 하나 깎죠. 벌룬. 마, 이게 마법이 가, 감전이 좋겠네, 감전이. 돈 넣고. 오케이. 이렇게 들어갔죠? 어, 역전승 가나요? 역시. 와, 근데 이게 마법이, 마법 하나를 잘 들고 와야겠어. 이 통나무를 넣어야 되나? 일단, 일단, 일, 어우. 나 하죠. 일단 손으로 뺄 카드가 광부에다가 동 넣, 동 넣고 베이비 드래곤. 하늘을 막을 게 없어. 그래서 파볼이나 그런 걸 넣어야겠네. 벌룬도 왜 이렇게 많아? 벌룬만 오늘 몇 번째? 아, 한 대 더 맞고. 오케이, 하나 깼고. 어그로, 다크 프린스 어그로. 프린스 들어가고요. 프린스, 오케이. 다크 프린스. 프린스 안 빡, 오, 안 막네? 왜 안 막지? 괜찮아요. 많이, 많이 깎았죠? 독 들어가고 광부 들어가죠. 막을 수 있는 카드가 미니페카. 아씨, 아, 한 대 들어갔다. 괜찮, 괜찮아요. 호그라이더.
그다음에 엘바. 아, 다크프린스 잡고 독, 독 넣고 이렇게 들어가야지. 다크프린스가 좋은가요? 오케이, 한 대 더. 오케이, 성공적이고요. 오호. 오. 야, 좋네. 근접덱 좋네 이거. 뭘 잘해. 딱 웃어주시고요. 저 마녀를 막을 게 없어요. 오케이. 이렇게 해골 나오면 죽죠. 자, 이거 독 넣고, 독 넣고, 독 넣었어, 이년아. 하나 벌써 깠죠. 그 다음에 다크 프린스하고 이렇게 넣으면 되겠다. 자, 이건 다크 프린스. 네, 세 마리. 아, 중간에 나서 엘바. 아, 엘바 좀 느낌 있다. 기사 쓰러지고요. 리셋. 오케이. 오케이. 일단 해골을. 아, 한 대만! 오케이! 자, 이제 이기나요, 이거? 오케이! 우후! 우후! 자, 벌써 천구백 몇 점까지. 와. 장인 인장 없이, 아, 로얄 자이언, 아, 로얄 아레나 다시 들어가나요?
이 덱 진짜 좋네. 엘, 엘릭서, 엘릭서 비용이 좀 높아서 그렇지? 좋아. 네, 여러분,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. 즐겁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이만 빠이짜이찐!